대적자의 그릇이라니 더는 세상에 남아있지 않은 줄 알았는데. 전쟁은 오래전에 끝났고 마지막 그릇들도 연구자들이 정리했다고 들었거든. 몰라? 세상에 남은 마지막 신을 없애기 위한 전쟁 말이야. 맞아. 전쟁이 끝나자 연구자들은 세계의 의지에 따라 사라졌지. 실험실에서 쌓은 죄를 씻기 위해서. 떠나면서 연구자들은 감시자와 순찰자를 오디움에 남겼어. 이곳에 남은 기술들이 세상을 어지럽히지 않게 할 마지막 보루 같은 거였는데 어느 날 감시자가 쓰러져 버렸지. 그리고 낯선 비행정들이 나타났어. 어디선가 정보가 새고 있었던 모양이야. 침입자들은 오디움에 대해서도 이곳의 기술에 대해서도 이미 알고 있었어. 오랜 시간 준비해온 것처럼 순식간에 도시를 장악해버렸지. 아까 파수꾼들을 봤지? 그 녀석들 원래는 오디움을 지키던 로봇이었어. 지금은 우리를 공격하고 있지. 침략자들이 뿌린 해킹 프로그램 때문에. 아니, 장악된 건 우리가 살던 마을뿐이야. 연구자들이 쓰던 실험실은 아직 무사해. 순찰자 여럿이 실험실로 넘어가서 문을 잠가버렸거든. 아마 거기서 마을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을 거야. 침입자들은 문을 열 단서를 찾기 위해 마을에 남은 순찰자들을 신문하는 중이고 빠져나온 게 들키면 나도 무사하지 못하겠지. 파수꾼을 되돌리기 위한 백신을 개발하려고 몰래 나온 거였는데 이렇게 도움을 받아버렸네. 이런 시기에 그릇이 오디움에 나타나다니 어쩌면 운명일지도 모르겠어. 저 녀석들 설마 실험실 문을 열 방법을 알아낸 건가? 마을에 있는 순찰자들을 전부 처리해버리겠다고? 이리 와! 다른 두 사람도 빨리! 지금이라면 문을 열 수 있어! 이리 와! 다른 두 사람도 빨리! 지금이라면 문을 열 수 있어! 너는 그릇이잖아. 오디움에 그릇을 막는 문은 없어. 문 뒤에 순찰자들을 만나면 꼭 우리 이야기를 전해줘야 해. 알겠지? 마을이 위험하다고. 계속 네 뒤에만 있었잖아. 한 번쯤은 나도 도움이 됐으면 했어. 그래, 라하, 안녕하신가. 다르모어의 사도 카링. 내 딸이 실례를 저지른 모양이군. 잠시 한눈을 판 사이에 이렇게 사고를 칠 줄은 나도 여간 곤란한 게 아니야. 오해가 있군. 내 딸이라곤 하지만 당신을 공격한 건 내 통제 밖의 일이었어. 하지만 그래, 다르모어와의 신의를 위해서라도 말로만 그쳐서는 안 되겠지. 알고 있다, 라하. 너를 설계한 사람이 누구였지?
내가 바라는 게 뭔지 너만큼 잘하는 아이는 없지. 굳이 변명할 것 없다. 나를 위해 신의 창을, 영감들의 힘을 가져오려 했겠지. 기특하구나. 그러니 너는 네 오빠처럼 나를 실망시키지 않겠지? 그래, 고맙구나. 어떤가? 이 정도면 사도께서도 만족하셨겠지? 그리고 기능을 다하긴 했지만 사용일세. 어떻게든 쓸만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더는 방해하지 않을 테니 혼돈을 가져가. 기꺼이 넘겨주지. 무시무시하군. 그래, 세냐. 안드로이드들에게 지시를 내려라. 실험실에 남아있는 모든 기술을 가지고 오도록. 영감들이 남긴 것들을 뒤져보면 뭐든 얻어 걸리는 게 있겠지.